안녕하세요, 천칭분들. 베리타 타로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천칭분들이 생각하는 상대방분의 마음과 상황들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8월 2일부터 8일까지 한 주간의 흐름이고요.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 모든 천칭분들에게 100% 다 적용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개인 상담이랑 제너럴 리딩이랑은 전혀 다르실 수 있거든요. 혹시 개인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개인 상담 링크 누르시고 문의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도와드릴게요. 태양궁 기준으로 리딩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에게 맞는 방식으로 태음궁이나 상승궁 혹은 금성이 위치한 별자리 아니시면 자신의 차트 체크해 보셔서 지금 자신에게 제일 영향력 크신 별자리로 체크해 보셔도 되세요. 그러면 오늘은 제일 먼저 메이저 카드로만 구성되어 있는 카드로 두 분의 관계 흐름 크게 잡아볼게요. 크게 한번 체크해 보고 나서 상대방분 마음과 흐름, 관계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카드가 일반 카드보다 좀 세로 길이가 2배 정도로 커요. 그래서 원래 타로 카드 섞는 형식으로 제가 못 섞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게임 카드 섞듯이 섞을 수밖에 없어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천칭분들과 천칭 상대방분의 마음. 천칭분들, 지금 두 분의 관계가 도대체 무슨 관계인지 잘 모르겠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보여지고 계세요. 지금 두 분이 갑작스럽게 이별을 맞이하신 분들도 보여지고 계시고, 두 분의 관계에 어떤 갑작스러운 어떤 일이 생기신 모습이세요. 두 분이 어떤 관계를 먼저 가지신 분들도 보여지고 계시고요. 그러실 수도 있으세요. 그리고 두 분이 끊어낼래야 끊어지지가 않으시는 것 같으세요. 계속 생각하지 않으려고 해도 떠오르시고, 좀 카르마적인 관계에 엮여 계신 분들도 보이시고요. 그런데 이건 어느 한쪽만이 힘든 문제가 아니라 두 분이 모두 다 서로가 되게 힘든 모습으로 느껴지세요. 서로에게 끌리기도 많이 끌리기도 하고, 그런데 뭔가 두 분이 잘 맞지는 않는?
좋긴 한데 뭔가 우린 맞지 않는 것 같은? 평탄한 연애가 아닌 너무 다이나믹한 그런 연애? 그런 관계라고 느끼는 분들 많이 보여지고 계시고요. 서로가 잡고 놓아주지 않는 그런 느낌도 크세요. 그리고 주변에서도 두 분의 관계를 두고 좀 말들도 많은 모습 보여지고 계시고요. 이 중에 좀 이 관계로 피 보셨던 분? 진짜 피요. 진짜 피. 그러니까 정말 상처를, 이런 외관 상처를 입으셨던 분들도 느껴지고 계시고요. 이 관계가 본인에게 좋은 관계가 아님을 알면서도 계속 자신의 그 직관력을 무시하면서 이 관계를 이끌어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보여지고 계세요. 그리고 천칭분들 관계 중에 다른 이성의 유혹도 받으셨다거나 혹은 상대방이 받았다거나 다른 이성이 개입할 뻔했던 상황도 보여지고 계세요. 모르겠어요. 저는 지금 천칭분들 이거 전체적인 카드 그냥 느낌 읽어주는 건데 좀 군대에 계신 분들도 보여지고 계시고, 그리고 좀 이렇게 수술? 그러니까 병원 다니시는 분들도 읽혀지고 계시고, 그런 건설업 있죠. 건설업이나 인테리어 쪽 관련되신 분들도 읽혀지고 계시고요. 그런데 두 분 중 한 분이 되게 성격이 엄청 세신 분 보여지고 계시거든요. 그냥 내 말이 맞다? 그냥 약간 연산군처럼 막 정말 막 이런 무자비하게 횡포 놓으실 수 있는 분도 보여지고 계세요. 근데 아마 여성분께서 많이 그걸 이해하시면서 다 이렇게 이끌어 오셨던 모습도 보여지고 계시고요. 네, 우선 그렇게 보여지고 있네요. 그러면 더 자세히 처녀자리 분들 상대방 분 마음과 상황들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천칭 상대방 분들, 지금 천칭분들에게 혹시 거리 두고 계신가요? <clears throat> 혹시 뭐 연락을 하시더라도 대꾸도 안 해주시고 답장도 없고 뭔가 피하는 모습 보여지고 계신가요? 천칭 상대방 분들께서는 지금 좀 혼자만의 시간 갖고 싶다는 마음 크세요. 내면을 들여다보자면 지금 뭔가 자신이 고민하는 것도 크시고, 자신이 천칭분들을 싫어하는 건 아니세요. 천칭분들에 대한 애정도 크시고, 좋게 나아가고 싶은 마음도 크세요. 그런데 지금 천칭분들과의 관계에 대해서 되게 의심하고 계세요. 뭐에 대한 의심일까요? 자신의 마음이 진심인지 그 자신에 대한 마음에 대해서 확신도 없으신 상태로 보여주고 계시고, 아까 다른 이성의 유혹이 있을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메이저 카드로만 일단 전체적인 상황 볼 때. 근데 지금 다른 이성이 좀 이제 지금 완전 개입이 되시는 찰나? 약간 다른 이성이 천칭분들이던 천칭 상대방 분들에게 좀 개입이 되신 모습이세요. 그래서 자신의 마음도 의심스럽기도 하고 천칭분들과 미래를 생각하셨을 때 모르겠다는 생각이 크세요. 그래서 지금 자신의 마음을 재차 확인하고 싶은 시간을 갖고 싶은 마음이 크세요. 천칭분들과 되게 즐거운 시간 보내셨던 모습 보여지고 계세요. 그리고 천칭분들과 있으면 항상 즐거우셨나 봐요. 같이 즐거운 시간도 많이 보내셨고 또 친구의 발전되신 분들도 보여주고 계시고요. 여럿이 함께하는 자리 자주 가지셨던 모습이세요. 천칭분들을 생각하면 자신이 한없이 좋은 생각이 많이 들게 되시나 봐요. 그리고 계속 끌리시기도 하고 자신이 좋은 에너지 받는다는 느낌도 크게 받으세요. 하지만 지금은 천칭분들의 그 좋고 밝은 에너지를 받기 싫으신 모습이세요. 무슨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자신만의 문제도 있으신 모습이세요. 천칭분들에 대한 그런 밝음과 케어 같은 것들 지금 받고 싶지 않은 마음으로 보여주고 계세요. 천칭분들과는 거리를 두시고 좀 개인적인 시간도 원하고 계신 모습이시고, 뭔가 자신이 방어해야 할 만한, 그리고 지켜야 할 만한 어떤 뭔진 모르겠는데 그 부분도 있어 보이세요. 그리고 자신만의 시간을 중시하시는 분으로도 보여지고 계세요. 그래서 지금 좀 자신에게 시간을 줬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제일 크게 보여지고 계시거든요. 상대는 지금 자신의 마음도 잘 모르겠고 어떤 선택지에 서 계신 모습으로도 보여지고 계세요. 그래서 지금 천칭 분들과 만약 끝나신 분들, 지금 헤어지신 분들, 그리고 정말 거의 끝이 보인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상대방 분들이 천칭 분들이 없으면 자신이 너무 힘들기도 하고 외롭기도 하고 정말 누군가의 케어도 사랑도 받지 못하다는 마음이 크세요. 하지만 원래가 자신의 성격도 이렇게 먼저 마음을 표현한다거나 마음을 되게 제대로 전달하실 줄 아는 분으로는 보여지지 않으세요. 그래서 자신이 이러이러하다라는 상황이나 자신의 마음, 그리고 자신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싶다라고 천칭 분들에게 전달은 하시지 못하실 것 같으세요. 그러니까 왜 그런 거 있죠. 나는 헤어지면 다시 안 봐. 좀 아프더라도 혼자 참고 표현하지 않는 그런 분으로 보여지고 계셔서 지금 힘들고 그런 끝난 이후의 마음을 천칭 분들에게는 전달하시지 않고 혼자 참고 인내하면서 좀 자신이 많이 누르시는 느낌으로 보여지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좀 천칭 분들과의 관계에 대해서 피하려는 모습도 보여지세요. 왜냐면은 자신이 어떻게 행동을 해서 재회를 하자, 우리 다시 잘 지내보자, 나는 감정이 이래 하고 표현을 하실 수 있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도리어 그 마음이 더 올라오게 되면 자신이 힘든 데다가 할 수 없음을 알기 때문에, 그리고 자신은 변할 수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이 크셔서 그래서 우선은 억누르고 계신 모습이세요. 일단 천칭분들과의 관계에서 이렇게 분리되어지고 싶은 마음이 강하게 보여지세요. 지금 천칭분들이 보시기에 상대방분이 나 없이도 정말 잘 지내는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세요. 그런데 상대방분은 정말 천칭분에 대한 마음은 크세요. 크시기도 하고 자신이 좀 천칭분들과 좋은 결과 맺고 싶으시다는 마음도 크시고요. 그런데 너무 스트레스도 지금 크시고 두 분의 관계를 생각하셨을 때 자신이 책임져야 할 일도 많고 말 못할 고민도 있으신 모습이세요. 그리고 두 분의 관계에 어떤 그 믿음 관련된 트러스트 이슈, 그런 부분도 읽혀지고 계시고, 어떤 상처되는 말들, 그런 요소들, 그런 걸로 해서 되게 힘들어하고 계신 모습이세요. 그러니까 아무리 마음이 크더라도 자신이 먼저 움직이거나 마음 표현하실 줄 모르시는 분들 같으세요. 상대방 분들. 그러니까 약간 좀 어찌 보면 나쁜 남자 스타일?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말 많이 안 하는데 가끔 말 툭툭 던지시는데 이렇게 약간 솔깃하게 말씀하셔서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왜 내가 갖고 싶은데 못 가지면 더 안 달라는 거. 근데 그렇게 안 달라게 하시는 분 같으세요. 근데 이게 자신의 자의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원래 스타일이 그러신 분들이시라 더 약간 자신을 다른 이성이 꼬이게끔 만들 줄 아시는 분들 같으세요. 그럼 내 자의적인 게 아니라는 거. 그리고 천칭분들은 상대방 분들한테 엄청 끌려하세요. 엄청 끌리시기도 하고, 그러니까 뭔가 중독되어져 있다는 게 천칭분들이 상대방 분한테 엄청 끌려하시는 느낌이시거든요. 그리고 나 이 사람이랑 이 사람과의 관계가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도 못 끊어내세요. 그런 느낌이 강하게 보여지시네요. 그리고 이 두 분 관계에서는 천칭분들이 리더해오신 관계로 보여지고 계세요. 되게 중립적으로 상대방 분들 다 토닥여 주시면서 다 이해해 주시고 받아주시면서 두 분의 관계 끌어오셨던 모습으로 보여지고 계시고요. 어떻게 해서든지 두 분의 관계에 잘 이끌어 나가고 싶으신 마음 커 보이세요. 천칭분들은 상대방 분이 내 운명, 내 운명이다, 내 인연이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 많이 보여지세요. 상대방 분들과 있을 때 뭔지 모를 그런 안정감도 느끼시고 즐거움도 많이 느끼시는 모습이세요. 뭔가 내가 편안해지는 느낌 많이 느끼고 계시고, 그리고 상대방 분들과 결혼까지도 생각하시는 분들, 이 사람이라면 내 배우자로 두고 싶다, 내 배우자로 삼고 싶다라는 마음 크게 보여지세요. 어휴, 천칭분들 상대방 분에게 푹 빠지셨는데요. 혹시 지금 두 분이 연락이 안 되신다 하더라도 상대방 분들과의 그 어떤 영적인 교감도 느끼고 계시고, 나의 인연인데, 나의 운명인데 라며 되게 강한 그런 끌림 계속 느끼고 계신 모습이시네요. 그래서 그런 생각도 하시는 것 같으세요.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질 거야. 그리고 내가 상대에게 해온 만큼 상대도 해주겠지. 나 같은 사람은 없었으니까 상대도 그걸 알고 다시 다가올 거야 하면서 좀 뭔가 자신의 그런 믿음을 갖고 상대방과의 관계가 다시 개선될 거라고 믿고 계신 분들도 보여지세요.
그러면서도 이게 정말 잘 될 수 있을까라고 의심하신 모습도 보여주고 계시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다른 이성의 개입 보여지시네요. 그로 인해서 엄청 많이 부담과 상처, 슬픔도 크시고 뒤돌아서시고 있는 혹은 뒤돌아서신 모습으로 보여지세요. 하지만 계속해서 상대방 분이 그립기도 하고 생각이 나시는 모습이세요. 그래서 한 주간의 에너지 지금 체크해 보면요. 두 분이 한 주간 서로 마음의 상처 너무 크시고 계속 그 고통 속에 한 주 보내실 모습으로 보여지세요. 그렇다고 지금 그 고통 속에 계실 텐데 두 분 중 한 분이 연락을 취하실 모습으로 보여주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저는 아마 천칭분들이 연락을 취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천칭분들이 먼저 손을 내미실 모습, 혹은 화를 내더라도 상대에게 막 퍼붓기 위해서 연락을 하신다거나, 혹은 새롭게 다시 시작해보자면서 연락을 다시 해보실 천칭분들로 저는 느껴지고 있어요. 그러면 우주는 두 분의 관계를 어떻게 보고 있을지 한번 체크해 볼게요. 우주가 두 분 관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고 있는지. 두 분 관계에는 재정적인 변화를 만들게끔 하시는 어떤 요소가 있으신 것 같으세요. 금전적인 문제를 모르겠어요. 타로 카드는 재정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크게 보여지지 않으셨었는데, 우주가 주는 메시지로는 이런 재정적인 부분의 변화를 이끌어오는 관계라고 나오고 계시고, 그리고 이 사람은 천칭분들도 믿을 수 없을 만큼 모든 것을 상대에게 주셨다고 나오고 계시거든요. 천칭분들이 정말 많이 주시기도 했고 많이 베풀었다고 나오고 계세요. 그리고 두 분의 관계는 다시 어떤 케미가 바탕이 되셔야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두 분이 케미도 좋으셨고, 근데 지금은 그 케미가 잘 흐르고 있는 모습은 아니시거든요. 천칭분들께서 상대에게 큰 케미 느끼고 계시다고 해요. 물론 상대도 천칭분들에게 마음이 있으시지만 이 관계는 뭔가 천칭분들이 계속 끌어왔고 만들어왔고, 그리고 자신이 모든 걸 다 주신, 그러니까 공평하게 주고 받고가 되셔야 하고, 사랑도 상대가 어느 정도의 마음을 보이시면 천칭분들도 그 마음에 맞게 나아가셔야 하는데, 천칭분들은 그런 밸런스를 맞추시지 않고 무조건 다 이렇게 해주셨던 모습이세요. 그리고 좀 천칭분들이 더 많이 끌려 하셨고 천칭분들이 더 사랑하셨던 관계가 아니었나라고 느껴지네요. 뭔가 그런 건강한 관계로는 느껴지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두 분의 성향이 너무 다르신 것 같으세요. 천칭분들. 그럼 천칭분들 상대방분들이 천칭분들에게 지금 이 시간 하고 싶은 말, 보내고 싶은 메시지에 대해 뽑아볼게요. 지금 두 분에게 놓여 계신 벽은 자신에게 너무 가혹하다고 느끼고 계시대요. 우리는 해결해야 할 문제가 있어. 나 너에게 갈 거야. 곧 갈 거야. 오래 걸리진 않아. 나한테 전화해. 나는 선택권이 없어. 움직이시지 않는 분이시고 어떤 해결책이 있으셔야 그나마 이제 움직이실 분들로 보여지고 계시고, 뭔가 또 천칭분들이 이끌어 주셨으면 하는, 천칭분들이 먼저 움직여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크신 모습으로 보여지시네요. 천칭분들 좀 도움이 되드렸을까요? 천칭분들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선 관계 유지하시는 능력이 좋은 것도 좋지만 상대와 밸런스를 맞추셔서 관계를 이끌어 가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다는 느낌이 드네요. 내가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주는 것도 좋지만 사랑을 받는 것도 중요하다는 거, 그리고 서로 나쁘다, 그리고 상대방 분이 나쁘다라는 말은 아니지만 어떤 관계이던 간에 성향이 맞고 두 분 서로에게 맞는 사람이 있듯이 좀 덜 힘든 사랑 하셨으면 좋겠어요. 힘들지 않고 정말로 천칭분들이 이 정도쯤은 내가 이겨낼 수 있다, 내가 이끌어갈 수 있다라고 하신다면 이 사랑 택하셔서 계속 쭉 가셔도 되시고요. 아무쪼록 천칭분들 예쁜 사랑 하시면서 한 주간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천칭분들 리딩 도와드리러 오겠습니다. 한 주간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바이.